안녕하세요. 제가 옷걸이를 이용한 납배 보여드렸죠? 옷걸이 납배 보여드렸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 부분도 되고 태슬도 되고 이제 노도까지 제가 해봤어요. 그러니까 한번 다양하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옷걸이 준비되셨죠? 옷걸이를 어디 여기 이렇게 잘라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이렇게 자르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르셔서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되셨죠? 그리고 이렇게 벌어지지 말라고 고무줄을 이렇게 이용하거든요. 고무줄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벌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이 코바늘은 다이소에서 1,000원이면 또 가능하니까 사실 수 있으니까 해보시길 바라고, 저는 코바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젊었을 때 잠깐 엄마 것 조금 만져봤을 때뿐 빼고는 해본 적은 없고, 이것도 그냥 제가 한번 해본 거기 때문에 아주 서툴러요. 그렇지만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니들아트하고 나페밴드는 뜨기를 하시는 분이 많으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펠트공도 있고 기성품 이렇게 동대문 시장에 가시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도 있는데, 얘가 마음에 안 들어서 색을 또 입히고 싶을 때 하셔도 되고, 우리가 해파리 할 때 나무 먹구슬도 있었잖아요. 얘를 랩핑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팔도 많이 아프고. 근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애는 아주 쉽게 얘한테 씌울 수 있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어떤 건지에 따라서 얘를 벌리셨다가 오므려셨다 하는 거예요. 왜냐면 크기가 다 다르니까, 이렇게 다르니까 헤드 부분이 크기가 달라서 얘를 이걸로 이렇게 벌렸다가 오므렸다 하면서 크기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오늘 랩핑할 사이즈는 이거예요. 이만한 걸로 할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야 되나 보면 요렇게 이렇게 딱 맞으면 안 되겠죠. 오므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요 정도 이렇게 되셔야 사이즈가 맞아요. 나중에 오므렸을 때. 자, 그러면 요 정도 벌려진 상태에서 고무줄을 저는 끼우고, 고무줄을 자, 끼워서 벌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자, 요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좀 이거는 간격은 쇠니까 오므리고 펴지고는 이렇게 만져주시고요. 자, 보면은 이렇게 쫙쫙 벌려지게 하면 이 단수를 이제 조금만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쭉 완전히 오므려지게 다닥다닥 붙이게 하면 이 단수가 많아 길어지겠죠. 이 단수가 이렇게 길어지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할 건지, 벌어지게 해서 짧게 할 건지, 이렇게 붙이셔가지고 길게 할 건지도 정하시고, 이 사이즈는 대략 이렇게 해서 맞춰 주시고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그리고 제가 판매하고 있는 실 중에 아마 100은 우리나라 실이고 우리나라 린넨실 100% 린넨실인데 얘는 뜨개실로 나온 거예요. 뜨개실로 나왔고 이걸로 모자도 뜨고 옷도 뜨고 가방도 뜨고 다 해요. 뜨개실이에요. 근데 린넨 나페 저기 이태리에서 납배를 하신 그 실이 린넨 100인데 100% 린넨 실인데 우리나라 이 실하고 거의 비슷해서 이거를 하게 된 거지, 얘는 뜨개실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 아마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목도리나 숄 뜰 수가 있어요. 얘를 넓히고 길게만 뜨시면 목도리도 가능하고 숄도 다 가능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초미니로 만들어서 헤드에 납배로 쓰이는 거니까 이건 어디에도 없더라고요. 제가 많이 검색을 해도 제 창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일단은 우선은 제가 먼저 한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꼬투리 실을 목걸이 요 부분에 묶어 주시는데 한번, 그 다음에 이 꼬투리 실이 5cm에서 6cm 정도 놔두시면 나중에 마무리 이렇게 꼬맬 수 있는 그런 여유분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5, 6cm 정도 남겨주시고 얘를 묶어주세요. 한번 묶어주시는데 요때 가운데 매듭이 오게끔 해서, 자, 가운데 매듭이 오게끔 짱짱하게 짱짱하게 해주시고, 자, 가운데 놓게 해주시고, 이 꼬투리 실 있죠? 자, 안으로 들어가서 옷걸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이렇게 나와요. 나와서 두 가닥을 전체 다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가운데 매듭이 오게 이렇게 묶어주시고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꼬투리 실은 밑에 놔두고 요 실, 긴 실 있죠? 긴 실은 앞에서 뒤로 해서 옆으로 이렇게 옵니다. 그리고 손가락 두 번 저는 감아줘요. 저는 뜨개는 코바늘 뜨기는 못해요. 이게 처음이고 그래서 그냥 하는 거니까 어설플 수 있으니까 뜨개를 잘 하시는 분은 그냥 금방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코바늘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죠. 걸려 있잖아요. 무조건 여기 앞에 있는 한 가닥만 잡고 뜰 거예요. 뒤에 있는 것까지 다 걸지 않고 앞에 있는 이 부분만 제가 걸고 뜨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태에서 여기 앞에 있는 부분 걸고 뒤에 있는 실 끌어당겨서, 제가 이게 짧은 뜨기인지 긴 뜨기인지 그런 거 몰라요. 그냥 방법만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코바늘을 빼주세요. 그 다음에 코바늘이 옷걸이 뒤로 가요. 뒤로 가서 이 고리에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옷걸이를 한 바퀴 돌려주죠. 돌려주세요. 돌려주고 또 원 위치가 됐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앞에 이 실만 갖고 이렇게 떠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한번, 이게 긴뜨기 짧은뜨기 저는 그런 거 몰라요. 한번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럴 때 코바늘 전혀 안 해보신 분도 저처럼 코바늘 한번 떠보는 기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때 또 코바늘을 빼주세요. 그 다음에 옷걸이 뒤로 해서 또 고리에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또 앞에 있는 이 부분만 이렇게 떠줍니다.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코 빼주시고 코바늘 뒤로 가서 또 당겨주시고 또 옷걸이 앞으로 이제 이렇게 또 진행을 합니다. 근데 왜 코바늘을 빼냐면 이게 안 하면 얘가 막 꼬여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꼬여도 안 되는 법 없겠지만 한번 해보세요. 저는 그렇게는 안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또 앞에 있는 실 잡고, 자, 또 뜹니다. 자, 이렇게 떴어요. 저 미흡합니다. 많이. 코바늘은 처음이라. 또 이렇게 해서 당기고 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걸 얼마큼 가야 되는지는 선생님들이 세어보면서 하셔야 돼요. 맞춰보면서. 네, 이렇게 얘를 감싸줄 수 있을 정도 길이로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떴으면 얘를 이렇게 감싸줄 정도의 길이로 뜨는 거니까, 그리고 쫙 벌리게 할 건지 오므려서 타닥타닥 붙게 할 건지는 길이는 선생님들이 정해주는데, 저는 한 20코 정도 한번, 아니 열 몇 코 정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또 빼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제가 자꾸 뒤로 가나 봐요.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어머, 많이 갔나? 빼주시고, 이게 목도리도 되고 하는 거니까 이 방법, 그리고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했어요. 얘를 자, 또 빼고 뒤에서 앞으로 또 돌려주시고, 꼬리 돌려주시고, 또 여기 여섯 개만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이렇게 한 가닥이 또 안 왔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또 6개. 한 가닥이 또 빠졌어요.
이렇게. 답답하시죠? 저도 답답해요. 이거 안 하던 거라 저도 이렇게 해서 배우고 있어요. 코바늘은 처음이라 이렇게 하면서 배우고 있으니까 선생님들도 독특하고 예뻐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꼭. 자, 6개 찝히지 않게, 찝혀도 나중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찝히지 않도록 잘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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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그러면 저는 잠깐 몇 단까지 할 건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했는데 한 20개 정도 할 거예요. 20개 정도 해가지고 또 올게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19칸을 갔어요. 19칸을 갔는데 여기에 하고 여기하고 숫자가 하나씩 안 맞을 수 있으니까 맞게 해주셔도 되고, 맞게 19, 잠깐, 19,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아니, 열하나, 여기가 하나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개. 그러면 한쪽을 더 해주셔도 돼. 한쪽을 더 해주세요. 그러면 돌려서 한쪽을 마저 해서 양쪽에 전부 다 19칸이 되게 저는 했습니다. 제가 많이 어설퍼요. 뜨개는 코바늘은 처음이라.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19개 했고요. 얘를 이렇게 대보니까 될 것 같아서 19칸 일단 했어요. 그 다음에 저는 알려드리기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주세요. 빼주시고 이렇게 퍼지게 할 건지 오므려서 할 건지 그거 촘촘하게 할 건지는 선생님 스타일이시고요. 이 펠트공이 안 맞으니까 저는 이렇게 싸보니까 여기 맞아요. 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맞으니까 여기 얘를 이제 잘라 주셔야 되죠. 얘는 잘랐을 때 꼬투리 실 좀 남겨두시고 잘라주시고, 이 고리에 얘를 이렇게 넣으면 뜨개에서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풀리지 않잖아요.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지어주시고 양쪽 이렇게 꼬투리가 있죠? 그러면 이제 바늘에 실 꿰볼게요. 어떻게 해서 이 모양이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일단 자르지 마시고 실을 바늘에 꿰어서 두꺼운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빼보시면 한 번 꽈졌을 거예요. 한 번 꽈진 것보다 두 번 꼬세요. 두 번 꽈야 더 멋있어요. 진짜 더. 근데 한 번 꽈진 대로 그냥 한 번 꽈진 대로 해보셔도 되고, 그러면 저처럼 두 번 꼬면 이렇게 더 멋있으니까 두 번 한번 꽈보세요. 한 번 더 꼬고 싶으면 꼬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근데 저는 두 번 꽈을 때가 너무 이쁘니까 두 번 꼬세요. 이렇게 두 번 꼬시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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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서 바늘에 넣으세요. 한 번 꽈졌을 때와 두 번 꽈을 때 그 멋이 달라요. 그러면 두 번 꼬시고 두 번 꽈주세요. 이렇게. 이거는 어디에도 없더라고요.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에 있는지. 이거 원래 목도리 숄 뭐 이런 거 하는 건데 제가 납배 쓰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두 번 꽈주시고 랩핑하는 것보다 훨씬 쉽죠. 그리고 또 재밌어요. 막 이런 동작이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재밌더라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한번 꽈줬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꽈주세요. 비틀어서 바늘에 넣어주시고 또 개당 하나씩 천천히 또 이렇게 넣어주시고 끝에도 두 번 비틀어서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이렇게 잡아당기세요. 참 쉽죠? 알고 보니까 이렇게 잡아당겨 보세요. 이걸로도 이쁜 거 많이 할 수 있어요. 모티브. 이런 모티브 진짜 멋있죠? 이렇게만 해도 어디에 다른데 장식해도 되고 프랑스 자수에 써도 되는 이 모티브가 돼요. 그러니까 응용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때 실은 짧아도 돼요. 그리고 길으면 더 좋아요. 이 고리가 되게, 이 고리 부분이 되게 아예 길게 해주셔도 돼요. 자, 보세요. 어떻게 길게 빼주시면 고리 부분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부분이 고리가 길게 하고 싶으면 길게 빼시고, 아래에도 요즘에 끈을 짧게 하시면 더 좋아요. 아래 위 이 실로 다 고리가 되고 밑부분이 되게 할 수 있게, 그러면 적당히 잘라주세요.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저는 이거 고리로 쓸 거기 때문에 좀 길게 잘랐어요. 그리고 이제 고리로 쓸 거기 때문에 길게 잘랐고, 길이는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묶어주세요. 묶어주시는데 완전히 바짝 하지 마시고 이 구멍이 있게끔, 뭐 딱히 없어도 되긴 돼요. 근데 이렇게 바짝, 완전히 바짝 했어요. 자, 목구슬의 구멍에 맞춰서 이 구멍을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자체적으로 당기면 요 정도 구멍이 생겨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 실은 위로 빼주시면, 이렇게 해서 여기로 빼주시면 고리 부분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빼주시면 이게 이제 나중에 마크라메로 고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넣어보고요. 넣어보고 이렇게 봐보세요. 저는 조금 벌어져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얘는 고리가 될 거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하겠어요? 얘를 똑같은 과정으로 또 하겠죠. 이 부분을. 그러면 실을 똑같은 과정으로 밑에 이제 아래를 해줍니다. 아래를 또 비틀어서 두 번 비틀어서 넣어주시고 또 두 번 비틀어서 넣어주시고 두 번 비틀고 두 번 비틀고 비틀고 또 두 번 비틀어서 넣어주시고 또 비틀어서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어떠세요? 별거 아니죠? 알고 보니까. 얘를 또 잡아 당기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제 멋있죠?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 넣는 거예요. 멋있지 않으세요? 저는 이 과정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렇게 쏙 넣어서 또 얘를 또 오므리죠. 여기 구멍 없어도 돼요. 얘는. 자, 이렇게 했어요. 이쁘죠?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노도를 만들어서 묶을 거기 때문에 얘도 어느 정도 빼놓으세요. 여기 밑에도 노도를 만들어서 묶을 거예요. 그러면 요 정도만 이제 놔두셔도 돼요. 얘는 조금만, 밑에 부분은 조금만 남겨주시고 묶어주세요. 이렇게 꽉 꽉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이쁘죠? 그러면 노도를 또 할 거니까 얘는 또 양 옆에가 이렇게 있잖아요. 뭐 가운데 오게끔 또 얘를 이렇게 해주세요. 가운데 오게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실 5, 6cm 남겨두라는 이 실 있잖아요. 이 실을 가지고 얘를 꼬매줄 거예요. 어떻게 꼬매냐면, 자, 이 실로 여기 이렇게 꼬매주면 돼요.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우리 이렇게 꼬매는 거예요. 쉬워요. 이렇게 그냥 한 가닥으로 이렇게, 자, 그냥 이렇게 꼬매주시면 돼요. 되시고 이제 여기서 묶어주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는 예쁘게 봉해 주시면 돼요. 실을 너무 조금 남겼나 싶지만 실 좀 아끼려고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도 되고, 우리가 펠트 공이잖아요. 이렇게 뚫고 나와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꼬매서 여기서 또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제가 자꾸 화면 바깥으로 나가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얘는 그냥 펠트공 어디에든지 그냥 빼주시면 돼요. 바짝바짝 자르면 나중에 풀리니까 그렇게 바짝바짝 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데나 갖고 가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감쪽 같아요. 그리고 얘는 잘라주시면 되고, 잘라주시고, 얘도 얘 이제 반대편이 남았잖아요. 예쁘게 제가 지금 시간 관계상 예쁘게 안 하고 있는데, 선생님들은 예쁘게 봉해 주세요. 얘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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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틀어서 휘어 감춰주세요. 이렇게. 저는 좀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그냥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가죠. 가서 펠트공이니까 못 구슬릴 때는 묶어주세요. 예쁘게. 그러면 돼요. 또 이렇게 빼주시면 옆으로 이렇게. 지금은 안 괜찮아요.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완성. 이쁘죠? 얘는 이제 고리 부분이 될 거고, 얘는 이제 노도를 묶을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남겨뒀어요. 그냥 노도 몇 개만 이렇게 묶을 거니까 많이 필요 없어요. 요 정도만. 진짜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되는 노도입니다. 감사합니다.